자, 가성비 국내 최강. 견고하고 만듦새가 되게 좋아요, 그죠? 구 년 동안 이거 하나만 파신 거잖아요.
예, 예. 요 하나만 딱 봤습니다.
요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체형처럼 생겨서 굳이 야외 테이블을 갖고 다닐 필요 없이 문을 열고 네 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생깁니다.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이 차 중에.
이게 워크스루 밴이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는 크진 않습니다.
근데 국내에서 한 모델만 생산하는 집이 거의 없어요.
네, 캠핑제국이 오늘 방문한 곳은 경기도 양주에 있는 리무진 캠핑카입니다. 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워크스루밴, 네, 봉고 워크스루밴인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형입니다. 이 차량들이 쫙 서 있는데 리무진 캠핑카는 only 이 담배차라 그러죠. 워크스루밴 요 모델 하나로만 어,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가성비가 아마 국내에서 가장 좋은 워크스루밴 캠핑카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요 차량이 모델이 하나고요. 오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네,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기존에 이제 제품 나와 있고 여기는 신차들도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즘에 반도체 이슈 때문에 신차 생산이 진짜 힘들죠. 몇 대 생산 안 한다고 하는데, 아, 리무진 캠핑카는 그래도 많이 확보를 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리무진 캠핑카의 소나 삼삼공 모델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보시면 지금 요 모델인데, 아, 여기 가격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기본 옵션이 오천육백오십만 원에 주행 충전 시스템 육십 암페어, 태양광 솔라 오백오십 와트, 태양광 충전 시간당 사십 암페어, 네.
오천, 오천육백오십. 예. 예, 예.
정현파 인버터에다가 뭐 충전 다 달려있고, 티비, 냉장고, 에어컨, 어, 무시동 히터 디 투 달려있고, 네.
예, 디 투 맞습니다. 예.
청수 백이십에 백오십 미터 왔다 갔다 해.
예. 아, 디 투일 때는 그 백오십 리터이 들어가고, 어, 디 파이브는 기기가 좀 크다 보니까 청수성이 조금 줄어서 백이십 리터로 들어갑니다.
아, 네네. 네네. 아, 디 파이브일 경우에 백이십.
예.
네, 그리고 전자레인지, 네, 이렇게 인산철 배터리 사백 암페어 기본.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요렇게 해서 오천육백오십만 원인데, 여기에 이제 밑에 보시면 요 에바스 패커 디 투가 아니라 디 파이브 온수가 되는, 네.
예. 예, 예. 디 파이브로 장착해, 예, 예. 온수하고, 어, 바닥 난방, 그다음, 어, 온수가 아니고 그, 저 부동액 난방이에요.
네. 네.
이제 부동액 매트, 아, 부동액 바닥하고 저 온수 합쳐서 어, 디 파이브인데 그럼 가격이 어, 백팔십만 원 추가해서 오천팔백삼십만 원이 됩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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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은 에반스패커 디투만 들어가서 이제 온수가 안 되는 시스템으로 했을 때 오천육백오십만 원 세금 다 포함해서 가격인데
예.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세금하고 그, 예, 개별 소비세 포함해서, 예.
개별 소비세까지. 네. 근데 여기에 디 파이브로 했을 경우에는 얼마가 추가되는 거예요?
예? 백팔십만 원 추가해서 오천, 예, 그렇습니다.
백팔십만 원 추가해서 오천팔백삼십만 원 세금 다 포함해서 이렇게 나오는 가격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마 그래서 제가 가성비를 말씀드렸는데 국내에서는 아마 지금 최저가가 아닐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지금 사백 대 출시했다고 <laughs> 지금 써놓으셨는데, 네, 몇 년 동안 출시야?
예, 사백 대가 실제 저 사백 대가 정상적으로 됐으면 작년 가을쯤 출시됐을 것인데 코로나 여파도 있고, 어, 작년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은 또 차가 기아 현대에서 아예 출고 아예 안 됐어요.
네. 음, 그렇죠.
안 돼서 보니까 사백 번째가 지난달 오월 달에 나갔어요.
반도체 이슈 때문에. 네. 네. 아, 업력이 얼마나 정도 되신 거죠, 지금?
예.
캠핑카 생산하신 지?
아, 지금 햇수로 이제 올해 구 년째입니다.
구 년 차.
예.
계약이랑 출고도 좀 독특하더라고요. 계약금을 오백만 원.
예, 계약금을 오백만 원만 받고, 어, 출고 당일 날, 출고 당일 날 마지막 잔금 치르고, 어, 우리 열쇠를 넘겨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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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지금 구 년간 계속 그렇게 해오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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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년간 그랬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모델도 하나, 워크스루밴 하나, 요거 갖고서, 네.
딱 한 모델. 예. 그래서 하나, 하나인데, 칼라만 세 종류입니다.
칼라만 세 종류.
내부 인테리어, 인테리어 칼라가, 아, 이게 walnut이고, walnut, 이 밤색이고, 저, 아, 저쪽에 있는 게 화이트고, 예.
네. 요거죠. 지금 이렇게 walnut, walnut으로 가 있는 모델이 하나 있고, 네. 또 하얀 거 어딨나요? 한번 가볼까요? 보고 올게요. 실내 디자인 똑같은 거잖아요.
예, 똑같은데, 예, 무드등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네, 색깔만. 네, 요거는 이제 화이트 버전.
예, 화이트 버전. 예.
네, 이렇게 돼 있고, 다음 모델 또 하나 있어요?
예.
하, 어떤 색?
하나, 이제 원목톤인데, 나무 문이 그대로인데, 이달 말에 그 차가 이제 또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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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나무 원목 느낌.
원목, 예.
예, 여기 또 나와 있네요. 재원이.
네.
아, 이거는 뭐 추각장도 필요 없는 거고, 워크스루밴 그대로 만드는 거니까요.
예, 요게 저희들 차량 무게에서 캠퍼 저희들이 작업한 무게가 사백칠십 킬로그램 추가됐는데, 차 밑 바닥에는 그 에어컨 실외기하고 물통, 또 배터리 같은 게 들어가고, 자, 안에 인테리어는 내부는 그대로고, 천장에는 그 solar panel, 또 그 맥스팬, 또 뭐 이제 위성 안테나 같은 뭐 위성 안테나하고 들어가서 총 합친 무게가 사백칠십 킬로그램 추가되니까, 원래 이 차가 일 톤 차인데 사백칠십 킬로그램 되면은 안에 하부 보강 안 해도 되고, 뭐
네. 어, 네. 네네. 네. 어, 네네. 네. 네. 사백칠십 킬로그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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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재 중량이 일 톤이기 때문에.
일 톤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사백칠십 킬로그램 같으면은 운전하기에 딱 좋은 무게예요.
아주 최적화된 무게 밸런스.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일부러 저희들이 조금 가벼운 자재를 써서 사백칠십 킬로그램을 맞췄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이렇게 갖추셨구나.
예.
그리고 길이가 뭐 이건 제원 워크스루밴 그대로죠. 제원 그대로.
예, 그대로, 예, 그대로입니다.
네, 네.
예.
기아에서 나오는 그대로.
예.
네, 그렇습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형이고요.
예, 이천이십이 년이요.
워크스루밴의 장점이라는 게 이제 주차도 편하고, 그리고 외형적으로 봤을 때 너무 티나지도 않고, 근데 실내에 들어가 보면 또 괜찮고, 뭐 이런 장점이 있는데, 주로 구매하시는 분들 연령대 어떻게 되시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주로 이제 그 젊은 분도 가끔 계시는데, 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정년 퇴직하신 분들, 이제 부부분들이 많은데, 어, 그 중에 특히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아.
낚시하는 분들이, 이거 보시, 이거 보시면은 뒤 수납장이 조금 넓어가지고, 예, 그래서 낚시하시는 분들은 이걸 많이 찾고, 또 등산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아요.
아, 낚싯대가 들어가구나. 네. 네. 아, 등산도 세워놓고.
등산이 왜냐하면은 산에 갔다가 올라가서 쉬기 좋고, 산이란 게 원래 도로가 넓은 도로가 아니고 대개 뭐 계곡은 좀 좁다 보니까 이 차가 제일 좋은 모양이에요.
예, 예. 좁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매를 많이 하시고, 여기 또 이제 캐피탈도 같이 하시네요.
예.
이렇게.
예, 예.
네.
캐피탈이 지금, 어, 열, 열리 사 점 오 퍼센트인데 전체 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를 해줍니다.
여기 보여드릴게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최장 이제 육 년, 이제 칠십, 이제 칠십이 개월인데 국내 그 은행 금리가 올라가면서 조금 인상된 걸로 알고 있는데 비엔케이 말고 또 다른 데도 한 군데 하는 데가 있어요.
음. 네네. 음. 네네. 네. 아.
그건 요거보다만 좀 저렴하게 해, 해주는 걸로 저희를 아래 계약을 맺었는데 그건 아마 사 점 사 퍼센트대 초반으로 아마 될 거예요.
음. 음. 네, 여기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삼일 팔사공에 네, 여기 사오사일 전화하시면 어쨌든 뭐 상담해 주실 거 아니에요?
아, 그건, 그건 우리, 우리 하지 나보고.
문의도 해주시고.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여기 리무진 캠핑카 전화번호입니다.
예.
경기도 양주에 있습니다.
예.
네, 차량을 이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예. 내일 출고될 차가 있고, 모레 출고될 차가 있는데, 요게 내일 출고될 차예요. 요거, 요거, 요거.
아, 요거 좀 볼까요? 예, 요거로 외형을 좀 볼게요.
아,
여기에 출고를 앞둔 차량인데, 아, 깨끗하네요.
아, 이게 내일 출고될 차예요. 아,
어닝 달려 있고요.
예, 어닝 있고,
네. 왜 어닝을 블랙으로 하셨지? 하얀 거 안 달고? 차가 하얀데?
전에 흰, 이제 화이트를 했는데, 화이트가 약간 좀 밋밋한 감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검은 걸 여니까, 이제 블랙을 여니까, 아, 포인트가 돼서 차가 확 살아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금년 이십이 년형부터 전부 이제 어닝은 이제 블랙으로 넣기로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외형적으로는 그 특별하게 와 눈에 띄는 건 없는데, 이게 아까 보니까 테이블이 이쪽에서 확장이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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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열고 나서 여기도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까 실내는 디피가 돼 있던데, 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테이블이 요렇게 돼서 열리는,
네, 공간 나올라나? 아니면 실내에서 봐도 되고요.
예, 실내에서 봐도 되는데,
네, 일단 여기 새 차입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여기까지만 보여주시죠. 어, 네, 네.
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확장되는 건데, 저 실내 가서 한번 더 볼게요.
예, 예.
네, 요게 아마 특장점이 아닐까.
이, 이, 이렇게. 예, 이렇게 되고,
네.
야외 테이블을 별도 갖고 다니지 않아도 이 문 쪽에서 바로.
예. 이거 지금 저희들이 이제 지금 특허 신청 중인데 아무것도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앞부분 보시면
예.
워크스루밴 그냥 그대로.
예, 그대로입니다. 예.
네, 워크스루밴 그대로입니다.
예.
예, 손대는 거 없이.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캠, 벙크 베드가 아니라 수납 공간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되고 운전석도 이제 건드리는 게 거의 없죠, 이쪽은.
예, 그렇습니다. 예, 없습니다.
네, 동일하게 그냥, 예, 돼 있고 워크스루 밴으로 이렇게 출시가 됩니다.
예. 예.
아, 이것도 안 떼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냥 그대로 그냥.
아, 그래, 요거는, 이제 뭐, 이제 실험은 본인들이 떼면 되는데, 뭐, 일단 붙여놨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와볼게요.
예.
보시면, 네. 돌아와서, 네, 차량 자체는 이천이십이 년형 신형이고, 자, 이렇게 보시면 겨우 눈에 띄는 게 이제 창문 두 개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청수지 입구죠.
예, 예. 예. 예.
청수지 입구랑 외부전력 인입구 두 개만이 딱 있습니다.
이, 예, 이, 청수고, 이제 외부 전기인이고, 예.
그래서 네, 외부전력 인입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사백 암페어 기본이고요.
예, 사백인데, 이제 사백 대 출시 기념으로, 어, 선착순 그 열 분에게 육백 암페어를 올려주려고 해요.
네. 네. 아, 육백 암페어로.
예.
어,
사백인데, 그 유튜브 이제 영상 나오고 난 뒤에 딱 열 분만, 예, 선착순 열 분, 이제 먼저, 예, 예, 예.
네. 선착순으로 캠핑 제국 보고 왔다 라고 해야 되고요. 알겠습니다. 열 분 육백 암페어. 어, 육백 암페어 작지 않은데? 이 차에서 굉장히 큰 건데요.
사백, 지금 사백 해도, 어, 에어컨 틀고 전기가 전혀 부족하지 않은데, 오늘처럼 이제 날씨가 한 삼 일, 사 일 정도 흐리면은 조금 부족하대요.
음. 아.
그때는 그 주행 충전 시스템이 워낙 잘 돼가지고 한 삼십 분만 들면은 웬만하면 다 차요.
네네네.
이제 그런 점이 있는데, 그래도 어떤 분들은 육백을 해 가신 분들이 계세요.
아.
그래서 뭐 이참에 이번 프로모션으로 한 열 분에게는, 먼저 오시는 열 분에게는 특히 이제 캠핑 제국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열 분 먼저 육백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뒤에 한번 열어봐 주시죠. 내일 출고하는 차량인데. 자, 굉장히 깔끔하네요.
불도 한번 켜줄까?
네네네네.
불도 한번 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셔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내일 바로 출고될 차량이죠?
예, 예.
어, 깔끔하게.
내일 바로 출고되는 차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리무진 캠핑카가 어, 굉장히 견고하고 만듦새가 되게 좋아요. 그죠? 구 년 동안 이거 하나만 파신 거잖아요.
예, 예. 이거 하나만 딱 봤습니다.
이거 하나만 구 년 동안 계속 <laughs> 워크스루밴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보시면 열어보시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먼저 주문하신 분인데, 지금 촬영하는 차 고부부터는 무드등이 이제 적용이 됐어요.
음. 아.
무드등이 그, 그 적용되고, 이번에 또 하나 바뀐 게 뭐냐면은, 어, 요거는 티비가 그냥 일반 이십사 인치 티비인데, 음. 이번에 이십이 년형은 음. 이십팔 인치 스마트 티비를 올렸어요.
아, 미러링 되는 거로요?
예.
아, 요거까지는 아니고요. 요거까지는 아니고.
요거는 이제 이전에 모델에 대해서 하고, 오늘 촬영하는 그 차부터, 그 차부터 앞으로 판매되는, 앞으로 계약되는 것은 이제 이십팔 인치 스-, 스마트고 무드등 적용되고, 어, 이제 그렇게 됩니다.
아, 아, 이천이십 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요까지만 보고 실내 들어가 볼게요. 네.
예, 예.
이렇게 수납 공간 많이 나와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에서,
요 안쪽으로 보시면 요게 이제 모기장인데 한 번만 내려봐 주시죠. 네.
어, 이, 이 모기장이에요.
네, 깔끔하게 이게 밴이기 때문에 뒷문을 이렇게 열게 되면은
이제 이거 올라가면 이제, 이, 안막이고 그래요.
암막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바닥 같은 데 뒤로 세워놓고 여기 앉아 있으면 딱 view가 나오는 거죠.
예, 예. 예, 딱 view가, 앉아 높이가, 음, 딱 맞아요.
네. 네.
우리 눈높이하고.
그리고 여기 외부 샤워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모래 털고.
예.
대표님도 캠핑 다니세요?
많이 다녀요. 저, 저희들은 주, 네. 주일마다 나가요.
아, 그러세요?
주일마다 나가는데, 작은, 저희들 캠핑카 내 이제 자가용이 두 대인데, 이제 요게, 이게 내가 전에 만들었던
네. 네. 아, 그 대표님 차예요? 카운티? 아, 카운티가 아니네?
비에이치 공구공이라고 해서, 아, 이, 이, 이거 보면 안 되는데, 한번 보실까?
네. 아. 어휴, 청개구리가 막 올라가네.
에, 아, 전에 이 차를 만들었었어요.
어이구야. 이거 만드신 거예요?
예, 내, 이, 그게 내 자가용인데, 네, 이렇게 돼요.
아, 이게 대표님 차예요? 오, 리모컨으로 키네?
전부 이거는 이렇게 돼요.
와, 잠깐만 구경할 수 있어요? 야, 저 볼게요.
보실래요?
오, 야,
이 차를 만들다가,
네. 이거는 안 파, 이런 거 안 파세요?
<laughs> 왜요?
이런 거 다시 안 만드세요?
왜, 왜 사실라고?
아니, 아니, 지금 저 스피커도 지금 딱 다신 것 같은데?
스피커하고 저 티비하고 좀 저 고화질이 잘 나와요.
아, 스피커도 되게 이거 지금,
예, <laughs> 좋은 거 넣었어요.
네, 사운드에,
예, 전에 요, 요 버스를, 요 버스 한 삼 년, 삼, 사 년 만들었어요.
네. 아,
만들다 이제 저걸 만들었는데, 요 차 만들 적에, 그때 이제 거의 뭐 캠핑카란, 캠핑카 기술의 기술을 거의 터득을 다 했어요.
아, 오.
심지어 어떤 차는 냉장고에다가 세탁기에다가 커피 믹스기, 그 아이스 그 있잖아요.
네네네.
얼음 가는 거, 그것까지 설치 다 해봤어요.
네네네.
해봤어요.
캠핑카에다가.
노래방 우퍼 있잖아요.
네네네.
큰 스피커 열두 개까지도 설치를 해, 차 안에 설치를 해봤어요.
이거 영상 나가고 <laughs> 소나가 아니라 이거 만들어 달라고 오시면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잘 안 보여주는데, 소나보다 이걸 보면 사람이 눈을 베려요.
네. 아, 잠깐 제가 봤는데, 야, 지금 바닥도 보시면 너무 잘 만드셨어요.
이게, 아, 이게 바닥에, 어, 안에 열선 다 들었어요.
네. 난방도 되고, 바닥 난방까지.
뜨끈뜨끈하고, 그 여름에 에어컨 시원하고 그래요.
저 에어컨 여섯 평짜리, 예, 캐리어 다셨고요.
예. 예. 이거 그때,
방, 여기 뭐, 남, 뭐, 단열은 뭐, 더 잘했을 것 같고.
예, 그, 잘 돼 있어요.
창문도 특이해요, 보시면.
그래서 이거를 전에,
아, 버스니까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방충망 돼 있고.
아, 상당히 개방감이 상당하네, 이렇게 하니까. 네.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 이거를 그때 만들다가 제일 마지막 내 자가용으로 한 대 남겨놓은 거예요.
어. 네. 아, 그리고 주방 보시면, 아, 여기 들어가는 또 이렇게 또, 이게 또 있네요.
예. 아, 예, 편리해요. 어.
어.
들거 다 들었어, 이게.
그 성격이 되게 깔끔하시네요.
예, 저희들이 차를 만들면서 최대한 그 공간을 확보하는데 이 큰 차에다가 칸막이를 해버리면 차가 다 죽어버려요.
어, 어, 아,
답답해요. 그래서 저희들은 있을 화장실, 옷장, 이불장 다 있으면서 다 튀었어요.
네네. 자, 그리고 승차도 여기 지금, 지금 몇 명, 다섯 명? 아, 네 명 승차 돼 있네요.
예, 네 명, 아, 네 명이고, 이제 주무실 때 이제 모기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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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장 있고.
주행 중에. 어, 모기장도 있어요? 아, 운전석 쪽이랑 또 이렇게 분리해서 모기장이 또 있네요.
예.
화장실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화장실은요, 간단하게 했는데,
네. 아, 포타포티 쓰시는구나.
음,
아, 이렇게 심플하게. 샤워도 여기서 하나요?
예, 샤워할 수 있어요.
음, 아, 타일 방식으로. 네, 이렇게 샤워까지. 네. 저, 알겠습니다. 자, 눈 버릴 것 같으니까 네, 본론, 본론으로 가시죠.
그래서 저 차 우리 소나 삼삼공 사시는 분들은 이 차를 잘 안 보여줘요.
알겠습니다. 보여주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예, 큰일 날 것 같지요.
아, 여기 지금 마감도 보시면 이게 다 지금 이렇게 소재를 이게 어떤 거 소재일까요?
이, 이게 지금 합판이, 두꺼운 합판이기 때문에 엄청 단단하게 붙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어, 제가 봐도 언뜻 봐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게 이 카운티급 버스죠.
더 위에요.
한, 한 단계일까요? 아, 삼십오, 아, 삼십오 인승 버스구나.
이, 이, 저 삼십오 인승.
어쩐지 크네.
삼십오 인승에 요 폭이 이 점 오 미터거든요.
아,
이 점 오 미터다 보니까 여기에 요, 저 통로가 크게 나와요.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자, 받고 다시 또 나갈게요. 네, 실내 다시 와서 자, 보시면 아까 우리가 못 봤던 요거 테이블 이거 좀 보여주세요.
예, 예.
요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체형처럼 생겨서 네, 이렇게 접으면 바로 출입문이 돼서
음, 하고, 잠그고 하면 이게 이제 완전 고정이 돼.
네, 여기서 닫으시면 이렇게 그냥 출입문 닫는 거죠.
그래서,
네, 이렇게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돌아가는데, 다시 열고 피게 되면 굳이 야외 테이블을 갖고 다닐 필요 없이 문을 열고 여기서 이제 내리면 네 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생깁니다. 그리고 또 어닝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네, 위치 자체가 굉장히,
하고,
요거 굉장히 선호하시죠?
이 참, 이, 이, 이게, 어, 좀 커가지고 넓어서 넉넉하게 앉아서 이제 커피 마시기도 좋고, 요리하시기 좋고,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이 차종이.
네, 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제일 좋대요.
요거는 지금 이제 walnut 버전인데 요거는 테이블로 만들어 놨고요. 옆에 있는 화이트 버전은 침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테이블 쪽 만든 걸 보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서, 네,
이번에 요거는, 자, 요, 이거 무드등을 적용했는데,
네, 어, ambient도 들어오네요 또.
이건 무드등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네, 이게 워크스루 밴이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는 크진 않습니다.
네.
딱 두 분, 네, 부부, 네,
예, 예, 두 분, 세 사람도 가능한데, 요게 일 미터 구십에 일 미터, 이거 침상을 만들면 한 일 미터 칠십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구조상으로 냉장고를 이렇게 올리게 했고요.
예.
전자레인지, 이게 사실 전자레인지가 아래에 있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많이 불편해요.
네, 그래서 냉장고도 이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게 구십 리터인가요? 백 리터인가요? 구십 리터?
아, 구십팔 리터.
구십팔 리터. 그래서 딱 손 서서 손 잡을 수 있기 편한 위치.
예. 이 냉장고가 캠핑 가는 냉장고 밑을 들어가면은, 어, 워낙 공간이 좁다 보니까 쓰기가 사용하기 참 불편해요.
네. 네. 문 열기도 힘들고 막 그렇죠.
근데 냉장고는 무조건 위로 올라와야 돼요.
네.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올라가는 게, 그러니까 대표님이 구 년 동안 한 홀만 파면서 다 레이아웃을 정해 다 가장 편한 자세로 만든 거죠.
음. 예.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네. 보통은 여기 수납을 할 텐데 이게 있어야 편하겠다 생각하신 거예요.
예.
수납을 빼고 전자레인지 하나 넣으신 겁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예.
여기도 선반이 하나 있네요.
예. 선반이 하나 있고.
요건 어떤 용도로? 아, 접히네. 네, 폴딩 되는 거예요.
선반 있고.
그리고 창은 이렇게 하나 있고, 네.
예. 그 다음에 이번 무드등은 이번에, 무드 이번에 이제 새로 적용했는데, 옐로우 웜이고, 그 다음에 이제 블루 컬러가 있는데, 그 화이트는 일단 블루 컬러를 적용했고, 저 walnut 버전은 옐로우 웜을 적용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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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 컬러로. 그래서 두 개, 여기, 여기 푸른 걸보다 이게 좀 나은 것 같더라고.
네, 그리고 제가 보시면 아주 인상적인 겁니다. 이게 캐리어 에어컨, 요즘에 이제 캠핑카의 대세죠.
예. 예.
여섯 평짜리인데 이게 달려 있어요.
예.
기본으로.
예.
이게 엄청 시원하거든요. 근데 이 사이즈에 이거면은 굉장히 좀 추울 텐데.
예. 이게 원래 그 여섯 평짜리예요. 이제 육, 육 평형인데 요 실내 공간이 한 일 점 오 평 정도 될 거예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다섯 배가 세지는 건데.
일 점 오 평인데 여기에 그 원래 에어컨은 십칠 도까지 낮추게 돼 있는데 십칠 도, 십칠 도는 추워서 안 되고 이십삼 도, 이십사 도로 맞춰야 안에 이제 실내 생활이 가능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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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육백 암페어까지 만들게 되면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죠.
아이, 그럼요, 그럼요.
금방 시원, 시원해지니까.
어, 요, 틀어놓고 불과 한 삼 분 있으면 시원해져.
그렇죠.
우리 공간이 적다 보니까.
네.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 넓게 빼놨고요.
예.
여기 이제 티비 달려있고, 네.
예, 이제 티비는 전에 이십사 인치였는데 실제 그 캠핑카에 이십팔 인치는 약간 무리가 오는 감이 있긴 있어요.
음,
왜냐하면은 캠핑카에 다는 티비들은 전부 탁자형이 아니고 전부 그런 벽걸이식이에요.
네. 거치형이죠.
벽걸이식 거치형인데 거치형이 차는 이제 그 운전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십팔 평이 약간 무게 때문에 약간 좀 처지는 경향인데 여러 번 실험을 해서 그래서 모든 캠핑카는 이십사 인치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조금 뒤 보완해서 음. 어, 이십팔 인치를 새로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스마트 티비로, 네, 신상, 네, 요거로 이제 다 출시가 된다.
예, 아, 여기 스마트예요. 예, 신상이에요. 예. 예, 지금부터 이제 이번에 이 전기차부터는 전부 요 이십팔 인치가 이제 장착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어, 침상으로 바뀌는데 요거는 이제 화이트 버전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내려서, 네, 여기 화장실입니다.
예, 이제 내리면 내려가고. 그다음, 예, 예,
굉장히 심플하게 청수가 그 디 파이브가 들어갔을 경우에 백이십, 디 투일 때는 백오십.
예, 백오십 도가, 예,
네, 그래서 여기 샤워실까지 해서 화장실은 고정식 변기가 아니고, 네, 포타포티를 쓰고, 네, 이렇게 쓰.
예. 여기 이제, 여기 이것도, 이것도 있네. 여기에, 이제, 그거 할 적에는, 이제 내리면, 예, 하고, 혹시 이제 설거지 할 적에는, 설거지 할 때 이제 같이 쓰시라고 올렸어요.
아, 네, 샤워 그냥 내리고, 네, 네. 어,
그럼,
설거지를 여기서 하는군요.
예, 이게, 어, 어, 어떻게 보면은 싱크대하고 세면대하고 똑같은 역할인데, 굳이 뭐 차가 크면은 분리할 필요가 있는데, 하나만 해도 설거지도 하고 이제 세면대 같이 쓸 수 있도록 이제 겸이었어요.
아, 겸용이네, 주방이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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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거지 여기서 하는 거예요? 네네. 아, 씻기도 하고. 어차피 옷으로 빠지는 거니까.
예, 공간 활용도가 조금 높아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저는 고정관념이었던 것 같아요. 주방과 그 세면대 별도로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좀 일리가 있네요.
예, 그렇지요. 예. 큰 차들은, 확장이 큰 차들은 그 공간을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차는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쓰기 참 편리하고 좋대요.
어차피, 예. 되지만, 음. 아, 그래서 폴딩 선반을 하나 추가하신 거군요.
예, 아주 좋대요, 이게.
설거지도 하고, 어, 세면도 하고, 하이브리드로.
예. 예, 예.
네, 그리고 여기 이제 walk-through가 되죠.
예, 옷가지도 되고, 네.
당연히 walk-through van이기 때문에 운전석과 예, 캐빈 공간이 walk-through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여기 또 장점이죠.
네.
이렇게 캐빈 공간 위에는 이제 벙크 베드가 아니라 수납 공간으로 이불 같은 거, 대부분 이불 넣죠, 여기다가.
예, 맞아요. 예, 주로 이, 예, 이불장, 예, 맞아요.
네, 이불장.
이, 이, 이불하고 옷가지가 들어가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화이트 버전 가서 침상 좀 볼게요. 네, 이게 이제 화이트 버전인데, 화이트 버전은 지금 침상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아, 근데 화이트가요, 대표님 훨씬 예쁜데? 제 입장에서는 그러네요.
아, 그래요?
네.
이제 화이트는 좀 깔끔한 맛이 있고, 저 원래 또 침상을 만들어 놓으면 침상도 이뻐요.
네. 네. 음.
이번 요거는 이렇게 다시
온수 매트까지 깔려 있네요.
이게, 이게 온수 매트, 온수 매트가 아니고 이제 부동액 매트.
아, 부동액으로 하는.
아, 이제 부동액인데, 이게 이제 원타치 클럭이로 됐어요.
아, 이게. 요게, 요거, 요것도 기본이었죠, 사장님?
요거는, 예, 예, 빼면 되고, 이럴 때 빼면 되고,
네, 기본으로 주시는 거죠. 네. 네, 요게 이제 만약에 온수 안 나오는 디투라 했을 때는 요거만 달아도 이제 난방이 되는 거죠, 양쪽에서. 히터가 나오고 온수만 안 되니까.
예,
요거로 이제 바닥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예, 아, 근데 요거는 음. 이제 이게 디 파이브인데 누르면은, 누르면 요거는 이제 온도 조절, 요렇게 온도 조절이 돼요.
오, 어, 조구 세트로 되네요.
조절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디 파이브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걸 눌리면 이제,
아, 온수. 음. 어, 소리가 나네요.
자, 자, 돌아가죠.
어, 아,
돌아오고 쭉 돌아와서 네. 이게 이제 일로 이제 들어가 있는데 이게 부동액이에요.
아, 부동액으로.
그래, 겨울에 보통 영하 십오 도, 이십 도도 얼지 않고 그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어요.
네. 네. 아, 굉장히 실용적입니다.
하고 요거를 눌리면은, 네. 요놈 눌리면은 바닥에 이제 부동액이 들어와요.
아, 바닥 난방까지.
바닥이 조금 더, 바닥이 좀 뜨거워요.
아,
그래서 그 이제 조절할 때는 온도 조절은 요렇게 볼륨을 가지고 조절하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어, 온도 조절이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네네. 아, 충분하다. 네.
네.
여기 지금 못 보던 게 있네요. 요거, 요거는, 이게 뭐죠?
<laughs> 이거는 이제, 이제 전화기 그 무선 충전기, 아, 스마트폰 무-, 충전기고, 열면은 이백이십이고, 요거는 이제, 이제 십이 볼트 유에스비 충전기까지 되고, 예.
충전기예요? 무선 충전기? 네. 그죠? 아, 아, 콘센트가 또 있네. 네. 유에스비 충전까지. 다 있네. 네, 굉장히 적절한 위치에 딱 휴대폰 놓기 좋은 자리에 딱 놓으셨네.
예, 예. 아니, 그럼, 예, 맞, 맞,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구 년의 노하우가 이 하나의 결집이 돼서 어, 구 년 동안 한 모델만 만드신,
예. 예, 그렇습니다.
앞으로 계속 한 모델만 하실 거죠? 이 차가 나오는 한.
예, 이게, 저희들도 이제 이거 하기 전에 스트렉스도 하고 이것도 해보니까 두, 두 품목 다 품질 안정이 안 돼요.
음, 음,
그래서 이거 한 가지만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금년에 사월 달, 오월 달 해서 지금 차가 서른 몇 대가 출고가 됐어요.
네.
이제 유월 서른 몇 대 출고됐는데 에이에스가 두 건인가 들어오고 에이에스 거의 안 들어와요.
음,
우리 가장 특이할 점이 뭐냐면은 한 모델만 하다 보니까 불량이 안 나와요.
음, 음,
모든 그 어떤 불량이 날 소지가 있는 것은 체크를 하고 다 커버를 하고 다 대처를 했기 때문에 잘 안 나오는데, 캠핑카라는 게 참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불량이 안 나올 수는 없어요.
다 이미 체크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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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끔 그런, 가끔은 오는데 아마 저 생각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에이에스가 적은 집이 우리가 아닐까.
네. 아, 구 년간 이것만 했으니까 완벽도가 올라갔겠죠.
예. 근데 국내에서 한 모델만 생산하는 집이 거의 없어요.
아, 그러니까요. 없죠. 예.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네네네네.
유일하게 우리가 이제 한 모델만 대량 생산하는데, 한 모델만 하다 보니 실제 불량은 거의 안 나와요.
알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은 건 이제 워크스루밴도 전기차가 나올 거 아니에요, 추후에는.
예, 나오겠죠.
근데 그것도 작업을 하셔야겠죠, 또 그 맞게끔.
예. 예, 나오면 바로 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도 양주에 있는 리무진 캠핑카에 와서 소나 삼삼공 모델 하나 구 년 동안 이거 만드셨고 이천이십 년형으로 새롭게 출시한다.
예. 예.
그리고 가격대는 국내 동급 최저가, 가성비 최강 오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워크스루밴 타입의 어, 모터홈, 네, 소나 삼삼공을 살펴봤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럴 겁니다. 예.
전화번호 다시 말씀해 주세요, 대표님.
공삼일에 팔사공이 사오사일 하고 저 개인 핸드폰은 어, 공일공 칠일칠이 일구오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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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경기도 양주에 있으니까 전화번호 물어보시, 전화하셔서 주소 물어서 와서 보셔도 되고요.
아이, 공삼.
네, 아까 말씀하신 열 명 선착순에 사백 암페어 배터리인데 육백 암페어 증설까지 가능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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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열 대 선착순 캠핑 제공 말씀하셔야 되고요.
예. 예. 예.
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